생각해보니 정말 저는 최악의 실수를 했더라고요. 피곤에 지친 고삼 수험생들에게 하루에 <laughs> 세 시간 자도 죽지는 않는다고, 죽을 각오로 공부를 하라고 다구치고, 다이어트를 하고 싶으면 해야지 왜 자기 먹는 양, 먹는 것도 컨트롤 못하냐며 다그쳤더라고요.
재밌게 사셔야 돼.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열심히 공부해놓고 일 년 후부터 즐거워야지 안 돼요. 여러분, 이 고등학교 삼 학년 생활 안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다니까. 어차피 일 년 후에 안 행복해요, 여러분. 지금 행복하는 방법을 모르면 일 년 후에도 행복할 방법을 몰라요. 대학교 일 학년만의 행복이라는 게 있고, 대학교 이 학년만의 행복이 있는 거고, 재수생만의 행복이 있는 거고, 고삼만의, 아니 진짜라니까요, 여러분. 그래서 재밌는 거라니까, 인생이라는 게. 그래서 사람들이 살만한 거야. 여러분 지금 생각하면 나중에 나이 들어서 늙어서 막 얼굴도 쭈글쭈글해지고 그러는데, 어, 그러면 어떻게 살까 이러잖아. 지금 젊었을 때는. 그때만의 느끼는 행복이 있다니까. 근데 되게 신기한 거더라고, 그러니까. 신기해, 그게.
세상에는 아직도 독함을 강요하고 성공의 중요한 키워드를 부단한 노력이라 강조하는 동기부여 강의가 많이 존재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아직 자신이 성공하지 못한 이유가 바로 그 뼈를 깎는 노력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며 자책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절대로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뼈를 깎는 노력은 반드시 실패한다는 것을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당장 행복을 느끼셔야 돼. 그러니까 많은 학생들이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 요, 요즘 젊은 친구들 삼십 대 초반 왜 결혼 안 하세요? 아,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준비가 되면 하려고. 그러니까 이런 마음을 되게 많이 갖고 있거든. 지금은 내가 당장은 고통스럽지만 좀 있으면 내가 행복해질 거야. 막 이거 있잖아요. 아니라 전혀 안 그래. 그때마다 그때마다 느끼는 행복이라는 게 다 존재하는 거니까. 아, 오늘 진짜 많이 했어. 이럴 때 있잖아요. 그런 행복 느끼면서 사는 거라니까. 그 행복을 찾아가면서 느낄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긍정적이고요. 열심히 살고요. 열정이 높아요. 어, 다 그런 거니까, 여러분. 가자고.